안녕하세요. 오늘은 간편 설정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 내가 좋아하는, 내가 많이 쓰는 설정을 바로바로 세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정을 하시려면 보통은 이 설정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셔서 여기서 설정을 하시게 되는데 이 부분이 좀 복잡하죠. 그래서 이 상단에 이렇게 내려주시면 위에 지금 나오는 것이 간편 설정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주시면 전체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밑에 보시니까 점이 두 개 있죠. 점이 두 개 있다는 것은 페이지가 두 페이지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릴 두 가지는, 첫째는 이 버튼의 순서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상단에 올라오게끔 바꿔주는 것입니다. 버튼 순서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두 번째 페이지까지 버튼들을 움직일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만약에 내가 블루 라이트를 이 기능을 앞으로 옮기고 싶다고 하시면 이렇게 상단에다 끌어다 주시고 페이지를 바꾸신 후에 내가 원하는 상단 위치에다 넣으시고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블루 라이트 기능이 올라왔죠. 그랬을 경우에 상단의 베스트 6 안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고 많이 쓰는 기능들은 바로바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말씀드릴 것은 위에 있는 아이콘들은 on off 버튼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손전등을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한번 누르면 꺼지는 이런 형태의 on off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와이파이도 마찬가지죠. 껐다, 켰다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는 단지 on off 기능 외에 밑에 있는 글씨를 눌러주시면 세부 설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손전등도 밝기가 단계 1부터 단계 5까지 5단계로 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단계를 설정해 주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블루 라이트도 필터의 강도를 세게 또는 약하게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완료 누르시고요. 또 필요 없을 때는 스위치를 이렇게 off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편 설정에서 내가 많이 사용하는 메뉴를 상단에 배치해서 바로바로 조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때그때 이 기능을 이용하셔서 좀 더 편한 스마트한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